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할렐루야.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 육일 화요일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오늘도 걸어가야 될 십자가의 길, 주님의 복음의 길을 기쁨으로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걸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아침에 이 우리의 믿음을 사도신경을 통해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 드립니다. 주님의 가족된 우리는 주님과 함께 거하는 것이 기쁨입니다. 찬송가 오백칠십 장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 함께 찬양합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키는 고운 학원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삼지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 봅니다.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일 절로 십삼 절, 에베소서 삼 장 일 절로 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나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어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려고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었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상처뿐인 영광이라는 영화를 보신 적 있습니까? 폴 뉴만이 늘 스타로 만들었던 복싱 영화인데요. 실제로 이 영화는 로키 그라지아노라는 프로 복싱 선수를 다뤘던 영화입니다. 육십칠 승 그리고 십 패 육십 무의 전적으로 세계 미들급 챔피언을 역임하였던 그는 천구백사십 년, 천구백오십 년 초까지 미국에서 가장 인기를 누렸던 파이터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토니 제일에게 케이오패를, 케이오패를 당하면서 챔피언 타이틀을 빼앗기고 그는 쓸쓸하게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집니다. 승리하였을 때마다 그는 온갖 기행을 저질렀고 또 그 승리에 교만하여 연습하지 않던 그에게는 영광의 상처가 남은 것이 아니라 상처뿐인 영광, 옛 과거의 명성만 남아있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를 쓸 당시 로마 감옥에 갇힌 상태였습니다. 그가 로마에 간 이유는 로마에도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스스로 택한 길이었지만 그 로마로 가는 길에 온갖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배가 난파되거나 주변 유대인들의 살해 위협과 로마 군인들의 멸시와 조롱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그에게 아픔이 되지 않았고 상처가 되지 아니하고 영광이 되었던 것을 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 말씀처럼 그의 몸에 상처, 그의 몸에 육체의 가시가 있었지만 그는 그것을 오히려 하나님의 일하심의 이유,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의 증거로 사람들에게 영광의 상처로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상처뿐인 영광을 바라보며 세상의 것들에 내 모든 것들을 걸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영광의 상처, 때로는 아프고 힘들고 지치지만 그 결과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교회답게 살아가며 성도로 위로와 사랑을 받는 그런 영광의 상처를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영광의 상처에 대한 충고의 말씀을 우리도 보며 우리가 오늘 우리의 삶을 어떻게 상처로 끝내지 아니하고 영광으로 만들 것인가를 함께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스스로에 대하여 설명할 때 사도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사도라는 표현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것인데요. 그렇게 제자된 것은 예수님을 직접 따라다녔기 때문이 아니라 오늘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의 사도된 것은 은혜의 선물을 따라 그가 사도가 되었다, 일꾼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에 보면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바울에게 은혜로 주신. 사도 바울은 정말 초대 교회의 지도자였지만 한때는 스데반 집사를 죽였던 모든 성도보다 비교할 수 없는 악한 일을 행하였고, 또 그는 지극히 작은 자로서 삼 년 동안이나 아라비아에서 훈련받아야만 기독교인이 될 수 있었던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사실 사도 바울의 외적 조건으로는 그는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가말리엘, 당시 최고의 선생 밑에서 공부하였고 유대인 중에 유대인의 혈통을 가졌으며 종교적으로는 존경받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에 대하여 그는 자기의 것들을 자랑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들에 대하여 오히려 그는 자기 스스로는 지극히 작은 자라고 여기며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종교적인 권세, 그리고 혈통의 투명함, 또 최고의 학문, 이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하고 있던 모든 복음의 사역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바울됨, 사도 바울의 영광은 외적 조건, 조건이나 환경으로부터 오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옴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곧 상처가 그에게 영광이었고 사도 바울에게는 어려움이, 예수 믿는 일들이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것이 그에게 가장 큰 자랑거리가 되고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 때문에 상처 입은 적 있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리시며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런 상처가 여러분 삶 속에 있습니까? 내가 뛰어나서 내가 잘나서 모든 것을 잘할 수 있어서 구원받아 마땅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림받아 합당하다라고 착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주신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 중에 가장 소유한 것도 가장 소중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 십자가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시며 나의 모든 것들을 새롭게 하시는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여러분들이 될 때 진짜 행복, 진짜 능력이 있다라는 거 우리가 아셔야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고백합니다. 그의 자랑은 십자가 외에는 없고 이제 그가 살아가는 것도 숨쉬는 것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 이제는 그의 모든 삶이 그를 사랑하사 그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다르고 변화되어 살아가겠다라고 다짐하고 있다는 것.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죽고 예수가 사는 삶. 나는 낮아지고 예수가 높아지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으며 예수님께서 주인 되시기 위하여 정말 내 삶에 낮아지고 상처 입는 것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상처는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큰 영광이요, 그리고 교회로서의 기쁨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 자존심이 상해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형제 앞에 무릎 꿇고 형제를 존중하십시오. 예수님 때문에 다른 이들이 하지 아니하는 어렵고 힘든 일을 해야 된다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일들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주시며 그 어려운 일이, 그 힘든 것이 상처로 남지 아니하고 영광이 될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드러나지 않고 예수님 때문에 다른 이들이 높아질 때 여러분, 우리는 기뻐하십시오. 그게 우리 속에 허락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큰 일이요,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가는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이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사모하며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 영광의 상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는, 십자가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하여 그의 목숨까지 내어놓습니다. 그 일은 사도 바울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에베소 교회가 함께하는 일이었고, 그 교회의 도움으로 사도 바울은 이 일이 가능해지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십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 있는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함이니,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고 그 교회를 통하여 세상의 모든 일들뿐만 아니라 천국의 일, 곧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세상에 선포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가 하나님 나라의 중심이 될 것이며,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의 중심이 되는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 십이 절에 그 안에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삶이 우리 인생의 최종적인 목적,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기쁨이 아니겠습니까? 그러기 위하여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바로 교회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사역에서 에베소 교회가 든든한 후원자요 기도로 돕는 동역자였을 뿐만 아니라 그 교회는 천국의 모형으로 예수가 중심되며 머리 되시고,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서로를 든든한 보호막으로 세상의 어려움으로부터 실제적인 구제와 헌신을 다했던 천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사도 바울은 지금 옥중에 로마에 갇혀 있었지만 복음을 전하는 그들을 칭찬하며 교회로서 살아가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힘들고 어렵지만 끝까지 이 일들을, 이 영광스러운 일들을 놓치지 말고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이루어가는 디딤돌로, 곧 천국의 모형으로 그 교회를 만들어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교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까? 교회로서 함께 성도들의 모임 가운데 에베소 교회와 같이 죽음을 각오하고 천국을 만들어가는 일들에 동참하고 있습니까? 이방인들 가운데 복음을 선포하고 예수가 주인 되심을 세상에 보여주며 힘들고 어려움 속에서도 찬송과 기도로 영원한 찬양을 해야 되는 우리 삶의 모습을 세상 가운데 보여주는 교회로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수고와 헌신, 보답이 없는 수고와 헌신을 통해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도우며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위로의 말을 건네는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우리의 영광이 됩니다. 오늘 에베소 교회가 받았던 칭찬과 그 모든 것들은 환난과 고난을 기뻐하며 감수하였던 교회의 모습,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게 하시는 천국에서 이루어가야 될 교회의 모델로, 그리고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며 시와 신령한 노래로 예배하는 그 모습들을 보여주었고, 이 시대에 성전된 우리, 또 성전들의 모임인 교회된 우리들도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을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 이루어가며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어렵게 하지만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가난한 자들, 소외된 자들, 약한 자들, 도움이 필요한 자들, 아파하는 자들을 위하여 나아가는, 그들을 돕고 섬기는 천국의 교회의 모습들을 세상에 보여주는 일들을 감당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실 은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기억하십시오. 계시록 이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죽도록 충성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그렇습니다. 교회로 살아가는 것은 쉬운 삶은 아닙니다. 성전으로서 살아가는 것은 편한 삶은 아닙니다. 그러나 에베소 교회처럼 죽도록 충성하였던, 그러다 보면 어쩌면 상처가 나고 아픔이 되지만 그 모든 것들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생명의 면류관이 됨을 기억하며 오늘도 교회로, 오늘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주의 은혜를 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귀한 성전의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에베소 교회 성도들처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보여주는 주님의 사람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세상의 것들은 상처뿐인 영광입니다. 좋아 보이지만 썩고 영원할 것 같지만 사라집니다. 그러나 영광의 상처인 십자가를 지고 가는 일만 영원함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내게 주신 십자가들, 내게 주신 아픔들 놓치지 아니하고 끝까지 붙잡고 시대를 향해, 아파하는 사람들을 향해 함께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고난당하는 것을 이상히 여기지 마시고요. 기쁨으로 감당하며 예수님 때문에 손해보는 삶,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세상에 보여주는 삶, 교회요 성전된 여러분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하며 나아갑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릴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보리라 그날에, 보리라 그날에 영광 가득한 세상 우리는 듣게 되리. 온 세상 가득한 승리의 함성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이 시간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에베소 교회에 주셨던 은혜, 사랑 나눌 수 있도록, 그들은 십자가를 지고 가는 교회였습니다. 우리 우리에게 맡기신 십자가 놓치지 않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예수님 때문에 고난당하였던 에베소 교회, 그러나 그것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세상의 일들이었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도 예수님 때문에 고난당하는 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고 기쁨으로 감당하며 예수님 때문에 손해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싱가포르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예수님 때문에 당하고 있는 고난과 축복임을 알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싱가포르에 가득한 물질만능주의 사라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도들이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일어나 이 땅을 새롭게 할 수 있도록, 흩어진 교회들이 정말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또 그 복받은 교회들이